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 분석이 되겠습니다. 연말이 되면서 여러 수상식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가 티비를 볼 때 연예대상이라는 거, 연예인들에게 관심 있는 분들은 연예대상 수상자가 누구냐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실 텐데, 올해 김숙 씨하고 김종국 씨가 연예대상을 받았습니다. 방송국이 여러 개 있는데 메인 방송에서 연예대상을 받았어요. 그러면 두 분이 올해 상복이 있다고 봐야 되고, 가장 열심히 잘했으니까 상을 준 거잖아요. 올해는 이 두 분에게 최고의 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올 한 해가 경자년이었단 말이에요. 이 경자년이 두 분에게 어땠는가, 이걸 한번 살펴보고, 일반인들도 일 년운을 볼 때 아, 내년은 내 나의 운이 어떻게 되겠나, 올해는 또 어떨까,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많은데, 과연 잘된 사람들이 어떤 특징에 의해서 올해 일 년운이 어떻길래 저렇게 상도 받고 그랬나, 이걸 보면서 나도 좋은 운이 들어올 때 잘 될 수 있겠다, 언제 이런 운이 들어오면 잘 될 수 있겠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연예대상을 수상한 김숙 씨와 김종국 씨의 일 년운을 중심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김숙 씨의 사주가 있고요. 이쪽이 김종국 씨의 사주입니다. 우선 두 분의 특징을 보면 김숙 씨는 을묘년 임오월 계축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행의 구성이 목기운이 둘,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하나, 금기운이 없고 수기운이 두 개입니다. 이 삼 주만 봤을 때에는 어머니를 나타내는 금기운이 없습니다. 그리고 김종국 씨 같은 경우에는 병진년, 임진월, 정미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지가 전부 노란색 토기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토기운이 모두 화개살에 해당이 되고 식신상관운에 해당이 되거든요. 예능 쪽에 어울리는 사주라고 볼 수 있죠. 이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은 표현 능력을 나타내니까 예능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려면 사람이 어떻게 해야 돼요? 재치가 있어야 됩니다. 말도 잘해야 되고 재치가 있어야 돼요. 그런 점에서 김종국 씨가 좋은 사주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김숙 씨 같은 경우에도 도화살이 강하죠. 연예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도화살을 갖고 있고 식신상관운도 두 개나 됩니다. 그런데 두 분의 사주를 보면서 제가 찾은 공통점은 일단 어렸을 때 유아기 시절이나 어린이 시절에 운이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김숙 씨 같은 경우는요, 한 살서부터 열 살까지 계미대운인데 지지가 충하죠. 한 살서부터 열 살까지면 갓난애기 때부터 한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에 해당이 되는데 이때 운이 안 좋기 때문에 이 사주는 부모복이 좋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사람들의 부모복을 보는 그 방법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사주 원국에서 어머니와 아버지를 나타내는 인성운과 재성운이 어떻게 자리를 잡고 있나 이걸 보셔야 되고, 흘러가는 대운에서 유아기, 어린이, 청소년 시절, 이때는 내가 어리니까 부모한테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때 운이 어땠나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봤을 때 김숙 씨 같은 경우에는 어린 시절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 그리고 김종국 씨 같은 경우에도 세 살서부터 열두 살까지가 계사대운인데 정계충이 되고 있습니다. 간성운에 의해서 그걸 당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도 그다지 좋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아버지를 나타내는 금기운이 없죠. 어머니를 나타내는 목기운이 삼 주 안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두 사람이 지금은 스타가 됐지만 어렸을 때의 운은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어렸을 때 고생을 많이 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어릴 때부터 잘 나간 사람들이 있는데 어릴 때 고생한 사람들 되게 많아요. 고생 고생해갖고 정상에 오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어릴 때 고생한 게 자기가 이제 성공하는데 한미천이 된다고 볼 수도 있죠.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너무 편한 일만 할 필요는 없어요. 내가 어려운 일을 겪었을 때 그것이 이제 가슴속에 쌓이면서 결국은 성공의 발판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 다 일단 예능인으로서는 어느 정도 자질을 갖고 있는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사람의 사주도 중요한데 그 사람의 운을 볼 때에는 현재에 흘러가는 대운이 어떤가, 이 시기에 따른 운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주팔자라는 것은 그 사람 자체를 나타내고요. 시기에 따른 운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주변 환경의 운을 나타내요. 나의 십 년 대운이 어떠냐, 올해 운이 어떠냐 이런 걸 말하죠. 십 년 대운이라는 것은 십 년 동안 대체적인 운의 흐름을 말합니다. 십 년이나 되니까 이 긴 시간 동안 나의 운이 좋다 나쁘다, 그 얘기는 뭐예요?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죠. 그 운이 좋다면 대체적으로 좋은 거예요. 어떻게 십 년 동안 계속 좋기만 하겠어요?
나쁠 때도 있겠죠. 그런데 대체적으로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 김숙 씨 같은 경우는 정해대운이거든요. 마흔한 살서부터 쉰 살까지 정해대운인데 이 사주가 보시는 것처럼 신약한 사주입니다. 나를 도와주는 수기운하고 금기운이 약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정해대운은 해수가 지지에 있으니까 긍정적인 면이 좀 있다고 봐야죠. 용신운인 수기운이 들어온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면이 있고, 앞으로 흘러가는 대운도 오십 대가 무자대운인데 비교적 괜찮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일 년운이 경자년이었거든요. 그러면 김숙 씨에게는 용신운이 뭐겠어요? 사주에서 좋은 운이 뭐예요? 우리가 사주를 분석할 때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 좋은 운을 용신운이라고 그러고 나쁜 운을 기신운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좋은 운이라고 봐야죠. 내 힘이 약하니까 나를 강하게 해주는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재물운도 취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좋은 해였다고 볼 수가 있죠. 올해 열심히 활동을 했고 대상을 받았습니다. 이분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한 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내년이 신축년, 후년이 임인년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요. 일 년 운이 대체적으로 괜찮아요. 정해대운이 남아있는 게 이 경자년 빼고 사 년이 남아있는데 사 년 동안의 운도 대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저는 김숙 씨가 앞으로 더 발전해 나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김숙 씨는 여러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이 막 튀는 그런 이미지보다는 상대방을 이렇게 잘 받아들이고 그 마음 좋은 우리 뭐 큰 누나나 아니면 어머니처럼 이렇게 얘기할 때 상대방을 이렇게 다 격려해주고 잘 받아주고 이런 것이 매력이 아닌가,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것이 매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김종국 씨 같은 경우에는요, 병진년, 임진월, 정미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지지의 노란색 토기운이 너무 강합니다. 그러니까 토기운이 들어올 때 이분은 안 좋은 운이라고 봐야 돼요. 여기에서 오십삼 세에서부터 육십이 세까지가 무술대운이거든요. 지금 이분의 나이가 사십오 세니까 오십삼 세 되려면 한 팔, 구 년 정도 남았지만 이 오십삼 세에서부터 육십이 세까지의 운이 안 좋습니다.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해야겠어요? 건강관리 잘 하셔야죠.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은 건강운을 나타내는데 이것이 위아래로 이렇게 들어오니까 김종국 씨는 지금 헬스 하셔가지고 가슴도 넓고 아주 건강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거하고 나중에 내가 뭐 몸이 아파온다든가 이런 거하고는 좀 별개인 것 같아요. 운동선수 중에도 가끔 무슨 병에 걸려서 일찍 사망한다든가 이런 분도 많거든요. 김종국 씨는 오십삼 세에서부터 육십이 세까지 이때에 특히 건강운 여러 가지로 봤을 때 활동하는 거나 건강운이나 주의를 하셔야 된다고 볼 수 있고요. 현재 정유대운은 어때요?
정유대운은 이 금기운이 들어왔는데 내 삼주에 없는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럴 때에는 괜찮게 봐야죠. 지금 이 사주는 목기운이 가장 좋은 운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 금기운도 나쁘진 않습니다. 현재가 경자년인데요. 내년이 신축년이고요. 그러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자미 원진살이에요. 이성운만 봤을 때에는 별로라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관성운하고 재성운에 해당하는 경자년이 들어왔고 이때의 대상을 받았단 말이에요. 일년운 자체는 나한테 없는 금기운이 들어왔다는 점에서 나쁜 운이라고 볼 수는 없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상을 받고 이런 것은 올 한 해만 잘했다기보다는 그동안 꾸준히 예능계에서 활동해온 그 경력을 인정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운 자체는 운으로만 봤을 때에는 이 사십칠 세 임인년 같은 때, 이때가 더 좋다고 봐야죠. 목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사십칠 세 임인년 같은 때가 일 년운으로 봤을 때는 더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올해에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가 충하는 때, 토기운이 들어오면서 지지가 충하는 때, 이럴 때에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년 활동할 때에도 여러 가지로 뭐 구설에 오를, 오르지 않도록 조심을 하셔야 돼요. 월운을 봤을 때에는 김종국 씨 같은 경우에는 일월 달이 안 좋다고 봐야죠. 이것이 내년의 월운인데 지지가 충하는 일월 달하고 그리고 천간지지 토기운만 들어오는 시월 달, 내년에는 일월 달하고 시월 달이 특히 주의해야 될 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숙 씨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조심하셔야 돼요. 미토가 들어오는 여름에 칠월 달에 가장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에 이제 연예 대상을 받았는데 김숙 씨 같은 경우에는 일 년운 자체가 상당히 좋았고 대운의 흐름도 이 정도면은 양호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종국 씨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운이 뭐 최상의 운이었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앞으로 더 좋은 운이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나이로 봤을 때 현재 이 정유대운이 육 년 정도 남았단 말이에요. 육 년이라는 긴 시간이 남았는데 일 년 운이 내년만 빼놓고는 괜찮습니다. 그 일 년 운의 흐름도 좋기 때문에 앞으로 더 발전된 그런 활동을 기대할 수가 있고요. 다만 두 사람이 다 이성관계는 좀 약하다고 봐야 돼요. 김종국 씨는 여자를 나타내는 금기운이 사주에 하나도 없고, 김숙 씨 같은 경우에는 남자를 나타내는 토기운이 지지에 깔려 있지만 원진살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 점에 있어서는 좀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두 분이 만약에 결혼에 관심이 있다면 김숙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 세 임인년 이때나 아니면 내년이나 사십팔 세 이때가 가장 좋은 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김종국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십칠 세 임인년 이때를 가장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올해의 연예대상을 받은 김숙 씨와 김종국 씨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